내접 삼각형의 각의 이등분선은 반드시 반대편의 삼각형 PBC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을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이등변 삼각형의 입장에서 A점의 위치를 바꾸어서 삼각형 ABC의 모양을 바꾸어 보면, 그리고 그 할선 AP를 통해서 그 각이 이등분됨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즉 A점의 위치가 바뀐다 하더라도 그 할선에 대한 그 각이 이등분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고요. 그리고 이 각들의 위치를 통해서 바로 B점과 C점이 바로 접점이 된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결국 PC와 PB의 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P에서 Q까지 그리고 P에서 A까지의 거리의 곱과 같게 된다는 동일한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